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은 날씨 얘기가 아니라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바로 네이버와 관련된 주제입니다. 오늘, 즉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구일 날 밤 사이에 네이버 자체에서 아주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알기로는 모바일하고 피씨는 서로 다른 화면을 보게 되는데요. 보통 모바일은 우리에 딱 맞게 시야가 다 되어 있지만 피씨는 넓은 화면으로 네이버 마크가 위에 가 있고 네이버 검색창, 그 아래는 리뷰, 블로그, 아니면은 카페와 관련된 카테고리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아침에 다시 보니까 리뷰 탭, 블로그 탭, 아니면 카페 탭은 다 사라지고 모바일과 똑같은 view 탭이 생겼습니다. 이에 따라 보통 아 이러다가 뭐 네이버 로직이 바뀌지 않느냐, 그러면은 위에 있던 블로그가 내려가고, 즉 그러면은 블로그에 대변동이 있지 않나 싶었는데요. 다행히도 오늘 새벽 사이에서는 뚜렷한 로직 변화로 인한 블로그 순위 변화는 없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네이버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된다면은 보통 로직의 변화는 변동이 있고 그 바로 직후가 아니라 변동이 있기 전, 즉 몇 주 전부터 슬슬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에 따라 이번에도 피씨 버전하고 모바일 버전 간의 차이를 없애기 위해서 새로 도입한 이번 경우에서도 로직 변화는 약 이 주 전부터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그냥 우리가 어떤 한 주제를 가지고 맛집을 썼는데요. 즉 예를 들어서 맛집을 띄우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냥 맛집, 즉 업체 하나만 필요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우에서는 맛집 하나를 쓰기 위해서 거의 네 곳 아니면 다섯 곳의 지도가 필요하고요. 혹은 하단에다가 어디 어디 고깃집, 어디 어디 카페, 아니면 어디 어디 뭐 중식당이라고 해가지고, 아니면 각각의 인용구마다 세 개에서 네 개의 식당 업체명을 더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경우는 약간 특이하게 작년까지만 해도 육천 자에다가 작년 시월부터 올해까지는 이천 자로 줄어들었고, 그 후로 이천 자는 그대로 가되 거기다가 약간 리스트 형태로 바뀐 것이 현재 로직 변화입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네이버에서 아무리 피씨 버전하고 모바일 버전을 합쳤다 할지라도 당장의 로직 변화는 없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네이버 화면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게 바로 네이버 첫 화면 모습인데요. 여기다가 만약에 다른 걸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치 우리가 폰으로 보듯이 똑같은 화면이 나타나는데 바로 통합, 책, 어학사전 등과 같이 모바일하고 피씨 버전이 아주 똑같습니다. 그럼 한번 이번에는 모바일로 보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지금 보시면은 모바일 모습하고 피씨의 모습이 아주 똑같습니다. 특히 잘 보시면은 모바일에서도 view 탭이 있었지만 피씨에서도 이제는 블로그 탭 혹은 카페 탭이 없이 그냥 통합 그리고 view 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뭔 뜻이냐? 우리가 기존에 봤던 이 폰에서와 같이 폰에서 보는 모습하고 피씨에서 보는 모습이 아주 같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점은 보통 우리가 피씨보다는 폰을 많이 보다 보니까 폰에서 보는 모습을 피씨에서 봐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동질감이 느껴지겠지만 한편으로는 불편한 점은 바로 보통 폰이라는 것은 되게 작은 화면인데요. 이렇게 작은 화면에서 보던 거를 다시 큰 화면으로도 작게 보려니까 이 점은 약간 아쉽습니다. 그래도 뭐랄까 폰을 많이 보는 저로서는 이런 화면이 되게 적응돼가지고 더 편하지만 혹여나 폰 대신에 피씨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적응하시는데 약간의 시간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밤사이에 이렇게 바뀌었는데 그럼 다시 한번 로직이 바뀌었는지 안 바뀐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다가 제가 어제 갔다 온 맛집을 쳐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 글은 모바일하고 피씨 버전 삼 위에 있습니다. 보통 기존에는 피씨 버전하고 모바일 간의 순위 차이도 있었는데요. 즉 다시 말해서 리뷰 탭하고 블로그 탭 간의 차이로 인해서 피씨에서는 제 글이 위에 있었지만 모바일에서는 거의 보지 않거나 아래 있었고, 혹은 반대로 모바일에서는 제가 상단에 보이지만 피씨에서는 거의 이 페이지 가량에 좀 뒤에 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우는 제가 다이아로 통합되었는지 피씨에서 보이는 순위하고 모바일에서 보이는 순위가 모두 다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번 경우에서는 그냥 다이아 로직 딱 하나만 쓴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포스팅은 제가 이틀 전에, 즉 네이버가 검색창을 바꾸기 전에 있던 것인데요. 그 당시에도 일 위였지만 지금도 역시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오늘 밤사이, 즉 네이버에서 검색창을 바꿨다 할지라도 로직의 변화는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 쉽게 말하면은 기존에 갔던 다이아 로직의 순위가 그대로 이어지면서 다이아 로직은 그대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순위 변동 없이 그냥 똑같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더 편한 거는 그냥 피씨 따로 모바일 따로 두 개를 같이 볼 필요가 없이 그냥 하나로 보면 되니까 이 점은 훨씬 더 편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밤사이 네이버가 어떤 걸 했고 그리고 과연 블로그에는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 큰 변화가 있다고 할지라도 블로그 자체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또한, 또한 네이버에서 블로그를 점검한다 할지라도 로직 변화 아니면은 블로그 자체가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셔서 블로그 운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네이버 로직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